아닐걸요?
뭐 놀랍죠. 놀랍고 어. 뭐 오늘만 보더라도 어, 수비들도 많은 도움이 있었고 어, 그런 도움이 없었으면은 완봉은 어려웠을 거라고 생각하고, 그리고 또 항상 투수 코치가 많은 도움 주고 타자랑 승부하는 거에 있어서 그런 대로 가다 보니까 근데 좋은 결과가 계속 나온 것 같아요. 어, 전혀 없었어요. 전혀 없었었고, 예. 아까도 말했다시피 너무 빨랐었고, 뭐 한 칠 이닝, 칠 회, 팔 회 이런 상황이 아니었으니까 음, 빨리 잊었었던 것 같아요. 음.
하고 있습니까?
아유, 그런 거는 뭐 전혀 신경 안 쓰죠. 그런 건 전혀 신경 안 쓰고 항상 그냥 매 타자에 집중하고, 예, 볼넷 안 준다는 생각으로, 예, 볼카운트 몰리면 막 가운데에서 던지고 그런 생각으로 던지고 있어서, 예, 뭐 그런 기록에 대해서는 전혀 예, 신경 안 써요. 뭐 특별한 없었어요. 그 몰렸을 때는 정말 가운데에다 던졌, 던졌고, 예, 그렇기 때문에 뭐 힘 어려운 점은 없었던 것 같아요. 음, 뭐 내가 잘 던질 수 있는 구종이고, 어, 제구 항상, 예, 되는 구종이기 때문에 지금, 지금 뭐 커브를 요즘에 많이 안 던지는데 그 커브 빼고는 뭐 지금 던질 수 있는 거는 제구는 잘 되는 것 같아요. 아니요, 몰랐어요.
비티에스도 친구예요?
아니요. <laughs> 저 나이 많습니다. <laughs> 어, 그 캐릭터 좀 멋있는 것 같아요. 네.
그 만족하시나요, 가브리엘?
네, 잘 만든 것 같아요.